똑같고요.
음.
네, 그래서 그걸 좌우하는 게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외국 여행을 가다 보면은 오가닉 제품을 한번 써보고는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네. 달랐어요, 평소 쓰던 거랑.
어, 네, 네.
어.
흡입력이나 착용감이 훨씬 좀 편안하게 느껴져서요.
음.
네, 네, 네.
기분도 좋아지고 덩달아.
사실 근데 재질의, 커버의 재질에 따라 메쉬 커버냐 아니면 순면 감촉 커버냐에 따라 나뉘는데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 준비를 했어요. 메쉬 커버랑 순면 감촉 커버를 준비를 했는데
이 메쉬라는 그 단어 뜻 자체가 그물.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구멍이 이렇게 뿅뿅뿅뿅뿅뿅 나 있어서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양이 많은 날이나 움직임이 많은 날, 그런 날 이런 메쉬 커버를 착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게 순면 감촉 커버인데요. 순면 감촉 커버는 부직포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죠.
네.
피부가 민감하거나 좀 부드러운 감촉을 저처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소비자들이 많이 쓰시는 거죠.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기자님이 만져보시고 한번 이게 뭐 어떻게 다른 것 같은지, 진짜로 둘이 다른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세요.
네.
네, 이상하지 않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확실히 뭔가 다른가요?
정말 최초다, 그죠? 방송상 아마 최초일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만졌을 때 느낌은 확실히 이 순면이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메쉬 커버 느낌은 어떠세요? 그 겉 표면이. 저희는 다 알잖아요. 어떤 건지.
그냥 약간 코팅이 돼 있는 느낌인
음. 어, 맞아요.
그쵸.
것 같아요. 아, 제대로 짚은 건가요?
네. 사실 모든 생리대가 거의 다 흡수력은 다 기본으로 너무 다 좋게 나온다고는 하는데 민감한 부위이니만큼
네.
음.
순면 커버, 순면 느낌이 딱 내 몸에 닿아야 좀 더 몸도 좋은 느낌이고 뭔가 좀 더 건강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음.
다들 건강 생활도 많이 하시고 웰빙 제품들에 관심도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더욱이 오가닉 순면 커버나 순면 커버 제품들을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진짜 웰빙 시대라고 해서 정말 순면, 그리고 오가닉, 그리고 전 천연 이런 거
네.
맞아요.
정말 대세예요.
어, 정말 프리미엄 생리대가 요즘 대세인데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바로 프리미엄 생리대입니다.
네.
이렇게 딱 봐서는 사실 차이를 잘 모르겠죠.
모르겠어요.
한번 만져볼게요. 어머! 어, 정말 만져보니까 속옷처럼 촉감이 촥 붙고 부드러워요.
네. 와, 이게 순면 감촉 커버가 아니고 백 퍼센트 순면 커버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적이지도 않고 통기성도 좋다고 해요.
첫 번째 부위는 백 퍼센트 순면 커버 재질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제품이요. 오가닉 순면 커버인데요. 제가 써보니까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또 실제로 좀 건강해지는 기분도 있고요. 그래서 네, 주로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프리미엄 생리대 중에는 이 한방 생리대도 있는데요.
어.
몸에 좋을 것 같은 한방 생리대에 또 오가닉 순면이니까 피부에도 덜 자극적이고 훨씬 더 건강한 느낌이 나요.
음.
옆으로 갈수록 점점 업그레이드 되는 거네요, 지금?
그러네요.
저 예전부터 궁금했어요.
그죠?
이 한방생리대는 냄새를 좀 없애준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일까요?
네, 생리혈을 흡수시켜주는 그 항방 액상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그게 이제 항산화 효과 작용을 하니까 냄새도 훨씬 적게 나게 되는 거죠.
네.